자,
안녕하세요. 브롤티비의 양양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수, 오늘은 제가 수족관에 와봤는데 오늘 좀 재밌을 것 같아서 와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공룡티비의 공룡입니다. 맞아요. 뭔데요?
오늘 좀 가보실까요? 고고!
제가
한번 따라와.
자, 새로
여기에 그 영화의 주인공 니모하고 잘 찾아보시면 이쪽에 그 가재가 있거든요.
자, 잘 여기 네.
가재가. 가재가.
가지가 있으면 여기에는 또 다른 애들이 있는데요. 저기에는 두톱상어가 있어요. 두톱상어? 두톱상어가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두톱상어는 어, 그렇게 깨물 때 아프지는 않아요.
여기에 상어가 있습니다.
이 두톱상어는 그렇게 멋지지는 않지만 어, 센 이빨을 가지고 있으니까 물리지 않게 조심해야 됩니다.
여기는 곰치 새끼하고 곰치 어른이 있는데 엄청 큰 게 한 마리가 날아다니, 날아다니는 것처럼 곰치가 곰, 엄청 큽니다.
곰치. 네, 여기에서는 이제
여기에 이제 그 거의
어, 그 에그박사에서 나오는 그 뭐, 여기 에그박사에서 나오는
여기 여기 그 에그가 에그 박스에서 나오던 투그 개 개가 있는데요.
어, 토도 뭐였죠? 다 댓글 많이 얘가 이름이
여기 여기 보시면 말리, 말미잘이 움직입니다. 자세히 보면 약간 일어나는 것 같은데요.
용용이, 용용이 제가 신기한 산호를 발견했습니다.
네, 보세요.
여기 있는데요. 아주 신기하게 막 뭉쳐있, 뭉쳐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여기에, 여기에 꼬리가
진짜요?
이건 아마 이건 아마 뭘 잡아먹는 해삼 같군요.
있습니다. 여기, 여기에 불가사리도 있네요.
네, 안녕.
되게 귀여워요.
자,
이제 다른 데로 가보실까요?
우리 용용이, 양양, 용양이 맘이 되게 좋아합니다.
이제 다른 데로 가보실까요?
자 여기에서도 불가 다른 데도 출발 고고고.
이제 다른 데로 가보겠습니다.
자, 요, 잠깐.
자, 이동합시다 이제.
이번엔 여기입니다.
자, 저기로 가볼까요?
여기 보면 이제
여기에선 산호초가 많은 구역인데요.
되게 예쁜, 예쁜 친구들 많아요.
여기에서는 제가 이제 나팔같이
도리도 있어요, 도리.
이쪽에 갈수록 도리도 나올 수도 있고
여기 도리 있습니다. 여기 용용이가 찾았습니다. 도리.
리모, 도리 치, 친구들이 나오는 곳인데요.
있습니다. 도리가. 도리가 있습니다.
도리, 리모 그런
도리, 도리.
트리플 리모의 거기에 나오는 어 블루탱크도 있고 니모도 아까 전에 봤죠.
친구들이 나옵니다. 이 뒤에선 큰 물고기가 한 마리 있군요.
어 여기에서는 재밌는 물고기가 많아요.
이제 딴 걸 보러 가시죠.
어, 이, 어, 이 블루탱크를 봤다면 댓글 많이 내려주세요.
이제 딴 데로 가보려고 합니다.
딴, 어, 네.
자, 여기로 오세요. 용량, 용량이만, 용량이만 빨리 오세요.
네, 빨리 오세요. 먼저 여기로 가시. 자, 네. 네, 여기에서는 그렇게, 그렇게 재밌는 거는 많아요.
여기에, 여기, 여기에는 작은 물고기 한 명하고 큰 물고기 한 명이 있는데
큰, 큰 애 한 명 있습니다. 제가 찾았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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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실제로 여기에선 크, 크게 안 보일 테지만 원래는 저희 손바닥만한 애입니다. 여기에 물고기가 엄청 많, 많군요.
엄청 많아요, 여기.
자세히 보면 돌 근처에 물고기 한 마리가 있는데
저, 그게 제일 큽니다.
여기에 가시면 산호와 물고기가 가득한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기에서,
여기 밑에 있는 것 같다지만 위에 있는 건 진짜예요.
자, 여기에서 퀴즈 내겠습니다.
자, 여기
여기에는 조개가 한 개 있군요.
대왕조개인 것 같, 같기도 여기도 있습니다. 아주 귀엽게 생겼네요.
여기로 이동하세요, 여기.
자, 그럼 다른 데 이동.
여기로도 이동해도 됩니다.
그럼, 그럼 이, 이 수족관은 마무리로 관창할 텐데요.
여기로 이동. 여기.